아, 마인드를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계속 콜 마인드를 잡고 있으니까 이게 추세를 타고 먹어야 되는데 계속 역방을 타는 느낌이 좀 있습니다. 자, 2024년도 10월 22일 화요일입니다. 아, 장이 쉽지가 않네요. 일단 시초가 부분에서 좀 비비려고 하는데 좀 천천히 보겠습니다. 좀 튀려고 하네요. 장 시작! 시초가 지지 하나 한번 볼게요. 자, 콜 진입. 일단은 반등은 좀 나오려고 하는 모양입니다. 현물 동향이 중요해요. 외인이 현물 붙었습니다. 외인이. 좀 더 봐야 되는데 일단은 외인이 현물 붙었어요. 개인하고 같이 붙어서 좀 그렇긴 한데, 아, 근데 미선물이 좀 빠지네요. 아, 분위기 괜찮은데 미선물이 갑자기 막 빠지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일단은 여기 시초가 이탈시키면 나올게요. 자, 일단은 청산하고 나왔습니다. 아, 동향이 또 이상하게 돌아요. 외인을 도대체 언제까지 팔까요? 아따, 지금 디딜 바닥이 없네요. 두 메이저가 손잡고 밀어버리니까 굉장히 큰 파동이 나오려고 하네요. 반등이 나와도 동향이 안 돌면은 이거 다시 밀려요. 아따, 계속 이탈시키네요. 자, 콜 진입! 만약에 여기 저점 깨면은 손절하고 나오겠습니다. 344.65 손절 라인. 중요한 거 이렇게 간만 올리는 거 반등이거든요. 이거 선물이든 현물이든 외인 포지션이 좀 바뀌어야 돼요. 아따, 쉽지 않네요. 아, 너무 콜만 고집해가지고 매매를 힘들게 하는 느낌이 조금 있습니다. 현물이 계속 쌍끌이 매도로 가면은 올라가다 다시 두드려 맞습니다. 아따, 다시 바닥 확인하러 가네요. 아따, 저점 이탈시키네요. 지금 약간 반등이 나와도 이거 따라가면 안 됩니다. 일단 여기 추세선을 넘어야지 콜을 좀 볼 수가 있어요. 아, 근데 심할 정도로 좀 많이 빼네요. 자, 마지막 콜 한번 들어갑니다. 아, 이거 완전 방향을 잘못 타가지고 굉장히 힘든 매매를 하고 있는데 마지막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오케이, 콜 진입. 뭐 손절 라인은 좀 길게 볼게요. 342.60 저점을 손절 라인 보겠습니다. 매매 동향이 안 바뀌니까 차트가 추세선, 하방 추세선을 돌파했는데도 불구하고 탄력적이 없어요. 탄력이 없어요. 그리고 콜 쪽이 프리미엄이 하나도 안 붙습니다. 지금 저점 대비해서 한 1p 정도 이상이 올라왔는데도 불구하고 끽해 한 틱, 두 틱 정도밖에 안 올라왔어요. 아우, 답답해서 못 보겠네요. 자, 일단 청산했습니다. 아, 답답해요. 아, 마인드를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계속 콜 마인드를 잡고 있으니까 이게 추세를 타고 먹어야 되는데 계속 역방을 타는 느낌이 좀 있습니다. 일봉상으로 봤을 때 이렇게 됐거든요. 이 밑에 상승 추세선 하단까지 부딪히고 올라가는 모양이에요. 이렇게 해서 쐐기가 돼서 방향이 하나 틀 것 같긴 한데, 그래서 이렇게 추세선을 돌파하는 상방 불기둥을 봤는데 그것을 고집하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정도까지 하겠습니다. 끝!